안녕하세요. 저 어릴 때는 이제 7살 밑으로는 형이고 위에는 선배였어요.
그 7살의 일곱의 기준이 따로 있었나요?
아니요, 그때 선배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무조건 7살로 나누라고.
안녕하세요. 진영이 형하고 호령이 형까지 이제 형이라 하고 이제 대우 선배, 창진 선배부터는 네.
안녕하세요.
전 선배님 한 명만 불러요. 최형우. 팀마다 다른데 막 한 10살? 저는 한 10살 정도 차이 나도.
94년생 중에서 지혁 선수가 빠른잖아요. 형 대접하고 있나요?
형이라고만 불러요.
거의 친구처럼?
아, 거의 친구 반 정도, 반반. 아, 근데 저거 밑에 박찬호가 친구처럼 하는 나한테 야라고 해요, 저한테. 이걸 진짜 방송에 나가요. 형 대접을 아예 안 하니까. 네, 이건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현정 선배님부터 선배님. 근데 종욱이 형은 형이거든요. 근데 키움 때는 선배라고 불렀어요. 근데 지금 친해가지고 형이에요. 선배라고 부르고. 그러니까 섞어서 불러요. 종욱이 형 아니면 뭐 선배님.
형우 선배만 선배고 저한테 다 형이고. 야, 그래도 오른쪽에 있네. 이제 OB, YB 팀 하면 저 YB로 가겠습니다. YB 주장으로.
현수 선수가 근데 빠른 년생이잖아요.
네, 뭐 가끔씩 친구하자 이러는데 그럴 거면 주먹으로 가리자 항상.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긴 한데 질 것 같진 않아갖고.
형 선배 기준이요?
네.
전 지혁 선배님까지 선배님이라.
93년생부터는 그럼 기영 선수도
네. 원래 8살부터 선배님이긴 한데 그때 우성이 형이 뭔 선배님이냐고 그냥 형이라고 부르라 그래서.
선배 선배님?
형, B, W.
한 10살 차이? 10살 차이 그 정도.
내가 생각하는 형 선배 기준.
내가 선배네요.
유성 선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선빈이 형까지. 선빈이 형 이제 위로 이제 종욱 선배님부터는 이제 선배님이라고 하는데.
몇 살 차이예요?
근데 효성 선수는 종욱이 형이라고 가끔 부른다고 하던데.
근데 그건 이제 종욱 선배님도 저한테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 형이라고는 못하겠어요. 전 내년부터 이제 나이가 선배님 소리 듣는 나이거든요.
제가 미팅 시킬 거예요, 형 선배님.
저는 선배님이라고 듣기 싫어요. <laughs> 큰일 났어요.
저는 10살까지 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타 팀은 이제 11살.
타 팀은 왜 한 살 더 반대해줘요?
아, 영표 형이 형이라고 부르라고 하셔가지고 나이 들어 보이기 싫어하신다고 편하게 이렇게 저를 해주셨죠.
현종 선수는 선배라고 하죠.
선배님이시죠. 저는 준영이 형까지 형이라고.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그래. 근데 제 나이대가 이제 형밖에 없는데 선배가. 근데 형이라 그래요. 성웅이 그런 걸 싫어해가지고.
몇 살까지 동생들이 형이라고 불러도 돼요?
6살 이하. 아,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
안녕하세요.
저 막 들어왔을 땐 5살까지 선배님이었어요. 조금 시간 지나니까 8살, 9살부터 선배님. 그러니까 저는 최희섭 코치님부터 선배님이라고 불렀죠. 이영곤 코치님, 최희섭 코치님. 너무 옛날인가?
지금은 몇 살 동생까지 현종 선수를 형이라고 부르나요?
상현이까지요. 상현이까지 저한테 형이라고 부르고 규성이부터는 선배님이죠.
그 종욱 선수는 빠른이시잖아요. 빠를 쳐주시나요?
아, 고종욱 89년생이구나. 죽었다, 쟤. 고종욱 죽었다, 씨. 야, 종욱 형이라고 불러라 그래라.
15년?
엄청 통크신데요?
응. 20살이랑 35 이 외관상으로 별로 차이가 안 나. <laughs> 요즘 진짜 그렇다니까.
저는 여기서 형우 선배밖에 없는데 신인 때는 현종이 형한테 선배님이라 했다가 그 이후로는 형이라 불러요.
아, 언제부터 형으로 부르시겠어요?
전역하고 그럴걸요? 저기 있네. 안녕하십니까 혹시
나까지?
형이요?
나까지 아니야?
형.
우성이 나한테 형이랑.
아, 저요? 그럼 저도 형이라 하겠습니다.
어라.
선배잖아. 선배.
형우 선수는 그러면 형? 계속 쭉 선배라고 부를 것 같아요?
당연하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거의 삼촌 아니에요?
So do you know the difference between calling 형 and 선배? Have you ever heard about it?
I know 형, I don't know 선배.
선배 is like a Korean, you know, Korean have a like hierarchy.
It's like 형님?
and then 형, yeah, it's kind of like that, but like in school, like somebody who's older than you, especially, or school or at work, like you call them 선배.
선배.
Yeah. So that's like a.
What I call like the coaches 선배?
No.
So you call like a 할아버지?
할아버지 선배?
Yeah.
아, 이거는 진짜 설명하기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외국에 없는 거예요.
와.
봐, 현실. 봐, 4개월, 생일이 4개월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내가 형이랑 해야 돼요? 아니, 황대인이랑 나랑 8개월이 차는데 얘도 나한테 형이라 안 하는데 내가 현식이 형이랑 4개월밖에 차이 안 나는데 형이랑 해야 되냐고.
하지 마, 그럼.
그냥 보통 한 8살? 9살? 그때부터 선배님이라 그럴걸요?
형 선배 기준?
와꾸 안녕. 응. 10살 아닌가? 저 형우 선배님한테 선배님이라고요.
선배라고 부르긴 하지만 장난을 되게 많이 치시는 것 같은데.
아, 그건 선배님이 사람이 좋아서요?
얼굴은 제일 형인데?
방송돼?
43세 KBO 최고형.
야, 근데 야, 기아 10살, 10살이냐?
원래 7살, 8살.
7살? 그래요?
아, 형한테 선배님이라 할게요.
그래요. 근데 형우 선배님도 계속 형이라고 하라고 해요. 근데 제가 선배님이 편해가지고. 네. 렛츠고!
뭐야 이것도.
선배 기준이 몇 살이에요?
5살.
아, 진짜요?
어.
선배님 기준이 5살이에요?
어, 옛날에는. 지금은 아니지. 기훈이부터 선배님이란 것 같은데? 많이 변했지, 시대가.
네. 네. 와.
저는 형우 선배 말고 다 형이라 해. 형이라고 의리까지 부르는 것 같은데? 지민이 형이라나?
야, 일로 와봐, 진짜.
왜?
넌
형 뭐 다 형이에요? 원래 선배님 나이 아니에요?
너는 어디부터 선배님 나이야? 몰라, 나는.
혜영이도 형한테 원래 선배님이라 해야 되잖아요.
몰라?
아닌가?
형이라 해, 다.
저희는 7살 차이로 돼 있거든요. 저는 처음에 선배님이라 했는데 형우 형이 이제 형이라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전 형이라고 합니다.
그럼 후배는 몇 살까지 지금 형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호령 선수?
우혁이도 형이라고 그러고 기훈이도 형이라고.
제일 어린 영철.
아, 8살 차이가 나구나. 와, 의리까지 선배님이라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구나.
규성이는 형이라 불러요. 효상이는 선배님이라 불러.
둘이 같은 나이인데.
키움 때부터 좀 있어가지고 선배님을 불러서 하지 말라는데 하던데요?
현종 선수가 종욱 선수를 빠른 이닝 마시고 가만 안 두겠다고.
아, 고종욱 89년생이구나. 고종욱 죽었다. 야, 종욱 형이라고 불러라 그래.
몇 개월 차이에요 이게? 많이 차이 나네요. 거의 10개월이 넘네. 현종이 형이랑. 그럼 형이라 불러야죠, 현종이.
아까 오늘부터 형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네? 아, 저 은퇴하고 그만하면.
아, 지금까지 그냥 친구로 지내고?
네. 족보 꼬이니까 안 돼요.
전 10살, 10살. 그래서 전 형우 선배한테 선배라거든요. 근데 형우 선배님은 형이라 부르려는데 전 선배님이 편하고. 의리야, 너랑 나랑 몇 살 차이지?
9살 차이입니다, 선배님. 어떤 일이십니까?
원래는 기아가 7살인가 8살부터 했거든요.
머리 기훈이 형이 해줬어요. 아, 웃겨요?
와, 2004년생이야?
진짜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의리까지가 저한테 형이라 할 거예요. 지민이랑 영철은 저한테 선배님이라 하고.
지민 선수나 영철 선수도 형이라고 부르고 싶다 하면 형이라고 불러도
네, 사실 상관없어요. 친하면 형이고 안 친하면
개인 벤치 이렇게.
이런 꼰대 같은 형들이 약간 좀 별로예요.
야, 의리야. 아까 선빈이 형이 5살부터 선배님이래.
5살부터 선배님입니까?
어, 너랑 나랑 8살이잖아.
그래 따지면 연봉 순위로 하자.
안 돼, 안 돼. 의리야, 넌 나한테 삼촌이라 그래.
근데 이것도 웃긴 게 처음 들어올 때는 얘도 저한테 선배님이라 했어요. 그러다 이제 친해지니까 형, 형 하더라고요. 그러다 이제 아씨 막 이러고 아씨 나오고
안 바꿨는데. 선배님 이렇게 했다가 기영이 형 불렀는데 아무 반응 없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형이라고 불렀어요. 저는 다 외워왔어요. 형들 그 몇 년생인지. 그래가지고 8살 위로 이제 다 선배님이라고 불렀죠.
지민이 너 나한테 선배님이라 하지.
선배님. 선배님.
지민 선수도 언제 한번 간 보셔서 형이라고 부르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10살 차이까지는 제가 괜찮은 것 같아요. 10살 차이.
야, 2002년 6월 16일생 빼고 나한테 다 형이라 불러. 너 나한테 선배님이라 불러.
예, 선배님. 선배님.
아, 형이라 해라. 징그럽다.
아, 저 원래 입단했을 때는 7살까지 형이고 그 위로부터는 선배님이었는데
선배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졌다고 왔는데 준영이 형 내 또래 형들이 많았어요.
선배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준영이 형이 그냥 형이라고 부르라고 해서 저도 저 그냥 준영이 형, 호령이 형까지 형이라 하고 나머지 근데 일단 의리는 거의 형이라고는 하지 반말하고요.
지혁 선수는 어떤 후배까지 지혁 선수를 형이라고 부르나요?
다 형이라 그러던데요?
영철 선수도요?
아니요, 선배님이래요. 지민이.
그래? 나한테 나한테?
도영이도 선배님이라 해요. 네.
선배님이라 하는 거 보지를 못했는데?
형, 영철이 형 지혁 선배님이라 하는데요?
맞아요.
지민이도 지혁 선배님이라고 하는데.
나는 왜 들어본 적이 없냐?
말 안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맨날 그런데 야 형이 이거 좀 할게 부탁 좀 할게.
형이 형이 하는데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애들이 먼저 말을 걸어본 적 없는
받아오는 거는 예 알겠습니다 선배님.
그러게 애들이 나한테 먼저 말을 건 적이 없네.
저희한테는 형 지혁 선배님이 이래요.
왜? 선배님이라 그러면 늙은 거야. 안 돼.
늙으셨나 봐요.
형이라 그래야지.
류지혁.
저래도 돼요?
친구.
그래 친구 하자.
나이 정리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이게 저 같은 사람들이 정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돼. 저는 그래서 원래 94년생 애들이랑 친구를 안 해요. 왜냐면 친구들이 불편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그냥 어디서 소개를 할 때 저 93년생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94년생이라고 얘기 안 해요.
해영이 형이랑 저랑
달리기는. 뭐가 빨라 달리기.
10개월 차이잖아요.
어제 못 보였어요, 형? 도로 하는 거?
친구 아니에요?
야.
한 살의 기준이 형 12개월이잖아요.
이제 조만간 만 나이 하면.
아니, 틀지.
아니 그러니까 12개월이잖아요 기준이. 저랑 해영이 형은 10개월 차이잖아요. 그러면 해영이 형이 돌도 하기 전에 제가 태어난 거잖아요. 그럼 둘이 친구예요?
어? 왜 친구야?
10개월 차이잖아요.
만이잖아.
아니 12개월 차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9개월 딱 봐봐.
개월 수가. 그러니까 연도 말고 그러니까 연도 말고 개월 수로 차이 내면은 한 살 차 이게 안 나잖아요.
해영이가 8월 달 지나면은 형이잖아. 만이라며. 근데
그러면 친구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그렇게 따지면 그냥 너 왜 선빈이 형이랑도 친구 먹고 형호 형이랑도 친구 먹어.
아니죠, 아니죠. 이 연도도 이렇게 해야죠. 1개월.
그러니까 너는 일단 월드컵을 못 봤잖아. 그러면은 뭐
저 봤죠 이때.
월드컵을 어떻게 봐 네가.
봤어요.
기억나 인마?
기억나죠?
어? 안정환 임마, 반지키스 임마 기억나?
이탈리아전에 안정환 반지키스하고 다 기억나죠.
박지성 임마 이거 트래핑 기억나?
다 봤죠. 그 신생아실에서도 쫓겨나는데.
그래. 재밌구나.
너가 피바노바로 헤딩을 해봤니?
피바노바요?
피바노바로 헤딩을 해봐야지.
그래, 어?
이게 축구구나.
그때 말디니 시합 뛰는 것도 봤어요. 그때도. 그래서 제가 피파에서 말디니 알죠, 알죠.
네가 거스 히딩크를 알아 임마?
명장.